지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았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거두절미하고 얼른 저희 감독님이랑 배우님들 모셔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 주역분들이 다 모여 계신데요. 그러면 얼른 말씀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출 하병훈입니다. 오늘 저 되게 굉장히 제작 발표 때보다 지금이 더 떨리는데요. 사실 그 이유가 저희 첫 시사예요. 누군가한테 처음으로 보여주는 자리고, 그리고 그 자리가 되게 큰 화면으로 보여주게 되고, 네, 그리고 이 자리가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네. 이게 업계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안 보여준 거를 여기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빌렸고, 그리고 이게 오픈하기 전 마지막 자리니까 되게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유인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12번의 환생을 하는 이재는 아니고요. 이재를 대표적으로 괴롭히는 인물 중에 한 명이고, 또 이재를 죽음으로 또 모는 그런 인물인데, 또 이런 배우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저희 작품 정말 재밌어요. 그러니까 마음 편히 여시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멀리 멀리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재 곧 죽습니다에서 권혁수 역할을 맡은 김강훈입니다. 일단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일단 이재 곧 죽습니다. 정말 열심히 찍고 재밌게 찍었으니까 꼭 입소문 널리 퍼뜨려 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훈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일단 이재 곧 죽습니다 드라마 초반부에 좀 나오는 역할이라 오늘 여러분들이 보실 이제 1편, 2편에 제가 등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도 드릴 겸, 그리고 이제 다른 배우분들도 다들 오고 싶어 하셨는데 다들 이제 너무 스케줄이 바쁘시고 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요즘에 일이 없는 상태라 예, 겸사겸사 여러분들도 보고 싶고 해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재밌게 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
씩씩이 분들인가 봐요.
다시 한번 시작. 씩씩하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곧 죽습니다의 최이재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드라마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신 만큼 아주 만족하고 돌아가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이재 짱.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재곧 죽습니다에서 죽음 역할을 맡은 박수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여기서 함께 정말 보고 싶은데요. 이렇게 큰 화면으로 저희 작품을 볼 수 있다니 여러분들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보시고 많이 많이 입소문 내주시고요. 저희 내일 모레 공개되니까요. 그리고 파트 2는 또 1월 5일 2024년 새해에 공개가 되거든요. 여러분 항상 몸도 마음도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작품 보고 많은 이야기 나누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무대 인사는 모두 들어봤는데요. 여기에서 그만하기에는 조금 아쉽죠. <laughs> 그래서 배우분들께서 약소하지만 아주 알찬 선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조금 양이 적어가지고요. <laughs> 퀴즈를 통해서 이제 증정을 드릴 건데요. 그럼 빠르게 감독님부터 퀴즈 준비하셨나요? 아, 네. <laughs> 그러면 배우님께서 먼저 시작하세요.
저희 이제 드라마의 이제 주인공인 이재의 혹시 성을 알고 계신 분? 네, 저 목도리 하고 계신. 네, 정답입니다.
네, 그러면 잠시 뒤에 한 번에 가실 거니까요. 먼저 그 퀴즈부터 진행할게요.
네, 그 파트 1 공개일이 12월 15일인데 혹시 12월 15일에 생일이신 분이 계신가요? <laughs> 아니면 12월에 생일이신 분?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도 너 얘기 날짜 얘기해야지. 7일.
17일 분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17일 분. 네, 그럼 다음 성훈 배우님.
네, 오늘 생일이신 분 계신가요, 혹시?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그러면 1월 5일이 저희가 이제 파트 2가 시작이 되는데 1월 5일이 생일이시거나 1월 5일에 가장 가까운 1월 5일이 생일이에요? 예, 민증 검사 따로 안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서인국 배우님.
네, 여기 최 씨 계십니까? 자, 최 씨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이죠. 네 분 맞죠? 자, 네 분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찌. 한 분 이기셨어요. 네, 드리겠습니다.
오, 단번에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 박소담 배우님.
혹시 오늘 첫 데이트이신 분? 아? 네네네. 오늘 첫 데이트라고요? 진짜요? 아, 당첨! 갈게요, 곧.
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감독님 생각나셨다고 합니다.
대구에서 오셨다고 하는데 혹시 더 멀리서 오신 분 또 없나요? 부산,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바로 증정식 들어갈 건데요. 각자 기억하시죠? 당첨자분들. 네, 지금 가지고 계신 선물 들고 가주시고요. 네, 같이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네, 감독님 여기로 가주시면 저희 포스터 사인도 있고요. 티빙 프리미엄 이용권도 있습니다. 그 둘 중에 한 가지를 받게 되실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못 받으신 분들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아, 고마워요.
좀 나와주시겠어요?
작품 재밌게 봐주세요.
첫 데이트 축하드립니다.
같이 나와주세요. 셀카도 있어서.
오래오래, 네, 제가, 어머야.
네.
셀카까지 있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못 들어가가지고.
나와주세요. 네.
너무 예뻐요.
네. 여기 찍어 주시면.
아, 폰으로? 네네네.
네.
네, 찍어주세요.
네.
아니, 너무 어떡해.
동영상인데?
동영상이라고?
어. 하나, 둘, 셋. 아, 포즈를 좀 바꿔보겠니, 영화?
어? 왜?
어, 어.
이렇게?
네, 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축하드려요.
네네.
예쁜 사랑.
내려가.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벤트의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12월 15일 금요일 점심 12시면 들어가서 4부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요. 보시고 나서 리뷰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시간이 거의 다 됐다고 해가지고요. 다들 돌아오셨나요? 마지막 인사 한번 당차에 같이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